집이 100개고 지하에 룸사롱, 1층에 카페가 들었어. 저 꼭대기 뷔페식당 자리고. 아, 근데 벌써 3개월째 저러고 있어. 전마들이 저런 식으로 건물 몇 개를 헤쳐먹었어. 이 장 사장이 전마들만 치워주면 큰 걸로 5장 주겠어.
맛있게 드십시오.
넌 안 먹네?
전일 없습니다.
작업은 언제 할 거요?
뭐 끌 게 있어? 바로 해야지. 근데 생각해보니까 계산 잘못했어.
그게 뭔 소리야?
5억은 너무 적소. 한 10억은 받아야겠어.
아, 남자가 어찌 이랬다 저랬다 하오.
내 더 이상 얘기 안 할 테니 10억 줘.
우리가 호구로 보이나 보네. 에? 장 사장, 옥도 많이 쳐준 게요. 일력이 할 사람도 많아.
곽 사장, 그런 눈깔로 날 쳐다보지 말라. 알았어.
그럼 선수금으로 1억 주겠어.
장난하오. 5억은 줘야지.
첫 거래인데 나도 보험은 들어야지. 뭐 황 사장만 잘 정리하면 바로 주겠어.
황 사장이 누군데?
가리봉 룸사롱 사장인데 장 사장도 잘 알낀데 그 지배인을, 응? 사실 그래서 장 사장을 찾은 게요.
씨발 뭐야?
뭐야 이거? 저 개새끼들 뭐야? 이 새끼 누가 시켰니? 누구야? 개새끼가.